오늘은 여러분들과 자기용서에 대해서 좀 알아보려고 합니다. 자기용서, 조금 낯설죠? 그죠? 용서라면 내가 타인에 대해서 양보하고 이해하는 것, 이것을 용서라고 하는데, 사실은 타인을 용서하는 것 이전에 자기 자신을 용서하는 것이 더 중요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살면서 내가 어쩔 수 없이 당했던 사건들, 내가 피해자이면서도 자기 자신을 책망하는 경우가 많아요. 네가 좀 더 잘했어야지, 네가 조심했어야지, 네가 잘못한 거야, 뭐 이런 식으로 자기 자신을 괴롭히는 경우도 있고, 또 내가 정말 노력했음에도 불구하고 결과가 나빴을 때 그것을 통해서 그냥 잊어버리면 되는데 좀 더 노력할 걸, 운이 나빴어, 뭐 이러면서 자기 자신을 괴롭히는 경우도 있습니다. 연애를 해도 마찬가지죠. 인간관계를 해도 마찬가지죠. 그죠? 내가 왜 그런 사람을 만났을까? 다른 사람을 만나면 더 좋았을 텐데, 이렇게 자신을 괴롭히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자신을 너무 오랫동안 스스로 책망하고 괴롭히는 것, 결국 그것은 마음의 짐을 내려놓지 못하는 것이죠. 그러면 이것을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이 있을까요? 그것은 딱 한마디입니다. 괜찮아. 내 잘못이 아니었어. 결국 이 한 문장으로 우리는 스스로를 용서할 수 있고 마음의 짐을 내려놓을 수 있습니다. 상처를 받거나 아니면 일이 잘못됐을 때 타인의 비난보다 자기 자신을 향한 내부의 비난을 더 오래 반복적으로 행하는 습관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때요? 타인이 뭔가 나한테 뭐 비난을 했다, 뭐 잘못됐다, 뭐 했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어요. 그러면 그것은 상처가 되기도 하고 고통이 되기도 하지만 생각보다 오래가지 않습니다. 그런데 자기 자신을 스스로 낙인 찍는 경우 있죠. 네가 준비를 잘못해서 그래, 네가 조심하지 않아서 그래, 네가 바보 같아서 그랬어, 뭐 이런 식으로 하게 되면 결국 그것은 상당히 오랜 기간 남게 되고 자신의 정체성에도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뇌과학적으로도요, 이렇게 수치심이나 죄책감을 갖는 경우는 뇌의 편도체를 강하게 자극해서 이것을 마치 위험신호로 착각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침대에 누워 있어도 마치 거실에 호랑이가 뛰어다니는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거예요. 이러면 사람이 어떻게 살아요? 불안하고 긴장돼서 못 삽니다.